응, 찍어도 돼. 중간.
어제 내가 잠꼬대했다고 불쌍하다고 하나 사주신 거 맞지? 응. 진짜?
미쳤다.
왔는데 왔는데?
아! 안녕하세요. 아, 누가 말 좀 해봐. 나 진짜 배 아플 것 같다. 아, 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인데. 아,
드실래요?
정재희 씨가 한번 딱 던질 것 같은데. 맛있게 드세요.
아, 눈치야.
여기 두 분이요. 아, 먹겠습니다.
저 봤다고요?
근데 만약에 세상에 남자가 하트 시그널 투에 나온 남자 네 명밖에 없어.
어, 그러니까 어, 위치가 어디예요?
그러면은
일단은 현우가 내기남이라서 어? 뭐지? 하면서 살짝 어? 약간 궁금증이 생길 것 같은데 그래도 그 넷 중에 골라야 한다면?
아, 도균이?
김현우?
봐봐. 그러니까 현우가 여기서 가장 나이가 많고 서른셋인데 영주가 현우, 아 현우 입장에선 영주가 마음에 들어서 자기랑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났으면 좋겠다라는 거지.
맞아.
그쵸. 그래서 현우 입장에서는 영주가 자기랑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면 좋은 거니까 서른이라고 했을 것 같은데.
거기 먹물 토크야?
되게 좀 알죠.
어, 눈치야.
식당인데 저 되게 자주 가는 거기 잘
아. 되게 근데 지금 꽉 찼어요? 빌딩?
네.
아니 약간 좀 그런 거 좀 설렌다요? 막 처음엔 좀 이제 알아가는 단계고 해가지고 서로 존댓말
사진 다 보여줄 거예요.
했어요. 오늘 저 뭐 이런 거 했어요 하다가 남자 갑자기 아 진짜? 아 정말로? 하면은 살짝 설레지 않아요?
맛있게 먹네 그리고.
갑자기 이게 반말로 훅
운전하고 왔어요? 누가?
영주 언니.
아!
네. 거기 엄청.
네. 네, 지금 아,
네.
음, 맛있다.
진짜 대박이야.
음.
맛있다. 와, 진짜 뭔가 짭조름하다.
음.
만나서 얘기하다 보면은 그냥 막 깔깔거리면서 이렇게 먹다 보면 까먹고.
어. 음.
너무 귀엽다.
음. 맛있어.
맛있겠다.
음.
그걸로 시킬 뻔했네.
너무 맛있다.
음. 음.
어머.
어, 이거 왜, 왜 이래?
어머.
짠한다 짠한다 우레기 짠한다 짠한다 푸바오.
어쨌든 전날 뿌리 잘 깔면 되는데.
이 아저씨 정말 사람 성가시게 구네.
나 찾느라고 밤마다 공부는 안 하는데 네가 일방적으로 끊어버린다고.
맛있다.
음.
이 애매하대. 양육권이랑 친권이랑 다르다.
요구를 하면 안 되겠네.
뭔 말이야?
그러니까 친권을 포기하고 응. 양육권은 가져갈 수 있고.
응.
어, 어.
진짜?
그래서 양육권이랑 친권이랑 같이 가져가는 게 보통 맞다고 하는데 음. 법원에서는. 근데
노래를 좀.
그러면 안 되고 배우들 개성이 있네.
말레이시아 이렇게 갔다 오면 세상에.
어.
사이즈라서.
어, 이거 진짜 이쁘다.
음.
색깔 확 이쁘네.